가운데 우리 친구들 신나는 한 주간 잘 보냈죠? 우리 다 같이 기도하고 시작할게요. 반짝반짝 우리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해보자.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 친구들 하나님 바라보는 유치부 예배를 드려요. 마음의 문을 열어주시고 예수님이 그리스도 되심이 믿어지게 해주시고 이 복음으로 모든 사람에게 답을 주고 살리는 전도자의 축복 누리게 해주세요. 사무엘처럼 어릴 때부터 하나님의 말씀 알아듣는 지혜의 문을 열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 하나님 만나는 예배 드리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예배 드릴 준비 됐나요? 우리의 옷을 단정하게 하고 우리의 주변도 정리해서 하나님 앞에 집중할 수 있게 하고 우리 성경책이나 또 말씀드릴 책들도 준비하고 옆사람과 대화는 잠깐 멈춰주고 기도로 예배를 준비하며 은혜로운 말씀에는 아멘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화답하기로 해요. 또 우리 정성껏 준비한 헌금 하나님 앞에 드림으로 흑암 경제 이기는 빛의 경제를 회복하며 하나님께 온 마음을 다해서 예배해요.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취하지 않고 사람의 뭐를 취하냐? 중심을 보세요. 그래서 마음이 담기지 않는 예배는 야 시끄러워 시끄러워 깽가리 같아 나 듣기 싫어 이렇게 말씀하셔. 우리의 마음을 다하여 드리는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께 우리 예배해요. 우리 믿음을 고백해보자. 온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을 믿어요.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믿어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을 믿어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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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우리는 우리를 구원하신 성부 하나님, 십자가에 죽으시며 우리를 구원하신 성자 예수 그리스도, 지금도 우리 속에 들어오셔서 함께 하시는 성령 하나님을 믿어요. 오늘 말씀 42강은 하나님께서 바울을 부르셨어요. 우리가 그냥 하나님 앞에 나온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바울을 부르시고 우리를 부르셨어요. 보아가 할머니랑 그냥 같이 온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우리 보아를 보아야 보아야 부르신 거야. 우리 예아가 고성의 엄마를 따라 그냥 온 것 같지만 하나님이 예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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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부르신 거야. 그것처럼 하나님께서 바울을 부르셨어. 어떻게 바울은 하나님의 부름 받았는지 한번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 보자. 오늘 사도행전 9장 15절 말씀 같이 읽어보자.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사도행전 9장 15절 말씀. 이것은 누가 누구에게 한 얘기일까? 하나님이 누구에게 한 얘기냐면은 아나니아라는 제자에게 한 얘기인데, 아나니아를 위한 메시지가 아니라 아나니아한테 대신 전해줘. 누구에게? 이 사울이라고 하는 바울에게 대신 전해줘. 이런 말씀이야. 무엇을 대신 전하라고 말씀하셨는지 우리 한번 볼까요? 울그라 부그르라 바울이라는 청년이 화가 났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아니, 다메섹에 예수 믿는 사람이 너무 많다고 해요. 예수 믿는다고 사람들을 미혹하는 사람을 봤는데 그 사람이 스데반이라는 집사예요. 처음 교회에 7명의 집사가 있는데 그 중에 한 명인데 예수님 이야기를 자꾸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가서 그 사람은, 저 사람은 하나님을 모독하는 자야, 죽여야 돼, 이렇게 말을 해서 모든 사람이 돌을 들어서 그 사람을 죽였어요. 나는 그 일의 증인이에요. 그러면 끝날 줄 알았더니 이 예수쟁이들이 흩어져서 곳곳에서 또 예수님 이야기를 한대요. 그러니까 이제는 그 사람들의 뿌리를 뽑을 수 있도록 예수 믿는 사람이라면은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잡아다가 옥에 가두고 죽일 수 있도록 공문을 써주세요. 이렇게 이 청년 사울은 대제사장에 가서 이야기했어요. 협조 공문을 써가지고 어디로 가든지 예수 믿는 사람을 다 잡아가게 만드세요. 이 이야기를 들은 대제사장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래, 좋다, 좋아. 예수 믿는 사람들을 없애야 돼. 그 예수를 우리가 죽였다 그러면서 우리를 살인자 취급하고 우리를 도둑놈 취급하잖아. 그 사람들을 다 잡아와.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대제사장의 공문을 받은 이 사울이라는 청년은 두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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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을 타고 다메섹으로 갔어요. 그런데 이렇게 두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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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을 타고 가는 길에 너무나 환한 빛이 비쳐가지고 앞을 보지 못하고 이 바울이요, 이 사울이라고 하는 청년이요, 털썩 주저앉았어요.
털썩 주저앉아서 앞이 보이지 않아! 앞이 보이지 않아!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다른 사람들은 이 빛을 보지만 이 사울이 앞이 보이지 않아서 하는 상황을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아니 왜 갑자기 이상한 큰 빛이 비치지? 아니 그런데 왜 저 사울이라고 하는 청년은 바닥에 엎드려 있지? 도대체 무슨 상황이야? 아무 일도 할 수 없었어요. 그런데 이 빛만 비춘 것이 아니라 그 빛 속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어요. 뭐라고 들렸어요? 바울아, 바울아 이름을 부르는 거예요. 그런데 이 소리는 다른 사람에겐 안 들려요. 누구에게만 들렸어요? 이 사울이라고 하는 청년인 이 바울 귀에만 들리는 거예요. 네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 이 얘기가 들려지는데 너무 무서웠어요. 그래서 이 바울은 대답했어요. 주여! 누구십니까? 나는 주님을 핍박한 적이 없어요. 누구세요? 이렇게 말했어. 그때 소리가 들렸어요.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예수님이라고요? 바울은 깜짝 놀랐어요. 예수 믿는 사람을 핍박하고 괴롭히는 것은 곧 누구를 괴롭히는 거라고요? 예수님을 괴롭히는 거였어. 바울은 살아계신 예수님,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한 번도 만난 적이 없기 때문에 이 예수님을 말하는 사람들이 다 거짓말을 하는 줄 알았다니까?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모욕하는 자고 교회를 무너뜨리는 자인 줄 알고 핍박하고 죽이고 공문을 받아서 가두기 위해서 갔는데, 글쎄 이 살아계신 하나님, 살아계신 예수님께서 바울을 찾아와서 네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야. 이 이야기를 들은 바울은 깜짝 놀랐어요. 내가 한 모든 일이, 하나님을 위해서 열심히 한 모든 일이 하나님의 일들을 막는 일이며 하나님을 핍박하는 일이고 하나님의 계획을 망쳐놓는 일이라니, 아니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어. 내가 성경의 박사라고 이야기했지만 내가 사실은 무식한 사람이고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었구나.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모름으로 아무것도 몰랐구나. 이 바울은요, 너무나 슬펐어요. 앞이 보이지 않아 스스로 걸을 수가 없었어요. 같이 가던 사람들이 그 사람의 손을 잡고 가게 되어져요. 이때 뭐라고 또 음성이 들리냐? 이제 일어나 성으로 들어가라. 내가 할 일을 알려줄 사람이 있을 거다. 이렇게 말해요. 이 이야기에 따라 그 다메섹 성으로 눈이 먼 상태로 그와 함께 갔던 사람들의 손에 이끌려 바울은 그 성으로 내려갔어요.
다메섹에 있는 모든 제자들을 잡아 가두고 죽이러 왔는데 잡아 가두고 죽인 것이 아니라 바울아 바울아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 이런 예수님의 음성을 들을 뿐이었어요. 또한 하나님을 위해 열심히 살았던 모든 것이 물거품처럼 사라졌어요. 그럴 뿐만 아니라 자기가 믿고 있었던 하나님을 위해서 했던 모든 일들이 예수님을 핍박하고 하나님을 괴롭히는 일이었다니 이 바울은 너무나 낙심되고 너무나 힘이 들었어요. 그래서 바울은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고 기도했어요. 하나님, 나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싶었어요. 하나님, 나는요 하나님의 이름에 영광 돌리는 일을 위해서 살고 싶었어요. 그런데 내가 하나님의 일을 망쳐놓는 사람이 되었다니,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이 되었다니 너무나 슬퍼요. 바울은 기도했어요. 내게 갈 길을 알리겠다 약속하신 그 사람이 누구예요? 만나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싶어요. 바울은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고 자지도 않고 기도했어요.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고 3일이 지났어요. 3일 동안 바울은 물 한 잔도 마시지 않고 밥도 먹지 않고 간식도 먹지 않았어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3일이나 시간이 지났지만 강한 빛 가운데 하나님을 본 바울은 눈이 보이지 않았어요. 나는 이대로 눈먼 상태로 살아가야 하나 걱정되고 갈등되어졌어요. 이곳은 아나니아라고 하는 다메섹에 있는 제자의 집이에요. 이 아나니아의 집에 아나니아를 예수님이 찾아오셨어요. 그리고 아나니아를 부르셨어요. 아나니아야, 아나니아야. 네, 예수님, 제가 여기 있어요. 너는 가서 바울이라고 하는 청년을 찾아라. 오, 저는 그 청년 찾기 싫어요. 소문에 들어보니까 스데반이라는 집사님이 죽는데 증인으로 세워졌고 이 다메섹으로 두둑두둑 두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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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을 타고 온 이유도요, 우리를요 잡아가지고 죽이기 위해서 왔대요. 내가 그에게 갔을 때 나를 잡아서 가두고 죽이면 어떡해요. 난 가고 싶지 않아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때 이 이야기를 듣고 두려워했던 아나니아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아니야, 걱정하지 마. 이 바울은 죽이러 왔을지 몰라도 그는 사실은 내가 선택한 사람이야.
이방인들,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살아가는 이방인들을 위해서 높은 자리에 있지만 다 아는 것 같지만 하나님 하나를 알지 못해서 유리방황하는 그런 임금들과 또 성경을 가지고 있지만 너처럼 하나님의 복음의 비밀을 아는 것이 아니라 사울처럼, 이 바울처럼 성경은 많이 알지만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언약을 누릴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할 그 사람들에게 복음의 비밀을 말할 수 있도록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란다. 이 이야기를 했어요. 이 말씀에 순종하여 아나니아는 너무나 무섭고 떨리지만, 아니 바울이 스데반 집사님 죽을 때 증인이었대. 다메섹에도 사람들을 감옥에 갇히기 위해서 왔대. 아니 세상에 사람들을 죽이기 위해서 왔대. 난 너무 무서워. 이랬어요. 그렇지만 하나님의 말씀에는 뭐라고 했어요? 아멘 하고 순종했어요. 죽음이 두렵고 이 살기가 등등한 이 이야기를 들을 때 두려웠지만 아나니아는 하나님의 말씀에 아멘으로 순종하며 바울을 찾아갔어요. 그리고 바울에게 안수하며 뭐 했어요? 기도했어요. 왜냐하면 모든 것을 치유하시는 것은 아나니아 사람이 아니에요. 모든 것을 치유하시는 것은 누구예요? 살아계신 하나님이세요. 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 이 사람을 눈을 열어주세요. 기도할 때 눈에서 고기에게 있는 비늘 알죠? 비늘, 고기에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 요렇게 요렇게 생긴 그 비늘 있죠. 그 비늘과 같은 것이 눈에서 똑 떨어져 나가며 이 사울이라고 하는 바울이, 이 청년이 눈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와, 보인다 보여. 3일 만에 다시 내가 보게 되다니. 3일 만에 이 바울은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아나니아를 통하여 눈이 보이게 되어졌어요. 예수님 감사해요. 나는 예수님의 핍박자로 있었는데 나를 용서해 주시고 나를 불러주시고 나를 치유해 주셔서 감사해요. 내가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무지하게 살아갔던 이 가운데 살았던 나를 건지시고 구원해 주신 것도 감사한데 치유해 주심을 감사해요. 또 아나니아 선생님을 통해서 들으니까 나를 통해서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까지 살리는 자로 나를 사용하신대요. 너무 감사해요. 죽어야 되고 망해야 되는 나를 건지신 하나님 너무 감사해요. 바울은 진짜 구원의 하나님의 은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과 십자가의 사랑과 그 은혜, 그 복음의 비밀 가운데 너무나 감사하고 감격했어요.
이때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이 바울 속에 들어와 이제까지 깨달아 알지 못했던 하나님의 말씀이 깨달아졌어요. 또한 바울의 마음에 감동함을 주셔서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에게 복음 전하기로 마음에 결단했어요. 이 뜨거워진 마음을 가지고 현장에서 복음 전하기 전에 하나님의 영에 성령의 충만함에 힘을 얻기 원했어요. 광야로 나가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그런데 이 바울을요, 처음에 사람들은 다 받아들이지 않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배척하고 싫어하고 미워해서 복음 전하는 일에 끼워주지도 않았어요. 그렇지만 바울은 낙심하지 않고 자기가 자랐던 곳 다소로 돌아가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케 되어져 이제까지 자기가 잘못 알았던 모든 각인뿌리 체질을 복음으로 치유하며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케 되어져서 언제든지 하나님이 바울아 바울아 부르시면 네, 제가 여기 있어요. 나 보내주세요. 이렇게 할 준비를 했어요. 마치 아나니아가 아나니아야 아나니아야 바울에게 가서 바울을 치유하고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에게 복음 전하기 위한 택한 그릇이라고 가서 알려줘. 네, 하나님 그렇게 할게요. 죽음과 붙잡혀가는 위험 속에서도 아나니아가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고 말씀 따라갔던 것처럼 이렇게 바울도 하나님이 나를 부르시고 어느 곳에 보내든지 갈 수 있는 준비를 했대요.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어느 곳에 보내든지 그곳에 갈 수 있는 준비를 하는 친구들 됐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준비되어졌던 바울은 가는 곳곳마다 얘기했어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님은 우리 인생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그 주인 되신 예수님을 만나면 모든 문제가 끝나요. 이렇게 베드로가 고백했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이걸 계속 말했대. 우리 따라해보자. 예수 그리스도 나의 구원자, 너의 구원자, 모든 사람의 구원자. 그 이름을 계속 말했대요. 바울은 어느 곳에 가든지 예수님이 그리스도예요. 예수님이 구원자예요. 예수 믿으면 모든 문제 끝나요. 예수 믿으면 하나님 만나요. 예수 믿으면 흑암도 떠나가요. 이 복음을 계속적으로 말했어요.
이 바울의 마음에 주인 되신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이 복음이 선포되어지는 곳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고 돌아왔으며 많은 병든 자가 치유되어지고 많은 사람이 제자로 남겼어요. 성경의 로마서에 16장에 보면은 바울이 복음 전해서 제자가 돼서 바울의 동역자요, 식주인이요, 보호자가 된 사람의 이름이 엄청 많이 나와요. 하나님께서는 언약을 붙잡은 바울에게 아나니아를 통하여 바울을 세우신과 같은 응답을 계속적으로 주셨어요. 하나님은 오늘 이 얘기를 주시는 이유가 이 바울과 같은 제자를 통하여 더 많은 사람들이 복음 전하게 되고 로마서 16장의 사람을 통하여 로마가 복음화되어진 것처럼 하나님께서 바울을 부르신 것처럼 우리를 부르셔서 온 세상에 복음을 전하도록 만드셨어요. 오늘은 우리 교회의 생일이야. 오늘 생일은 누구의 생일이라고? 우리 교회의 생일이야. 교회. 세광교회의 오늘 생일이야. 교회 생일날이야. 왜 생일날이냐? 하나님이 이 교회를 세우셔서 이 지역과 전 세계를 살리라고 부르셨어. 거기에 우리 친구들을 뭐로 부르셨어? 제자로 부르셨어. 하나님께서는 우리도 바울처럼 예수님을 전하기를 원해. 누구든지 뭐라고 말하기를 원해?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모든 문제 해결자 되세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원자 되세요. 이것을 말하는 전도자의 축복을 누리기를 원하고 계세요. 우리도 바울처럼 예수님 전할까요? 예수님 전할까요? 그래요. 예수님 전하는 제자가 되기로 해요. 우리 따라서 함께 기도해보자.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사도 바울을 부르시고 성령 충만으로 함께 주셔서 핍박자 사도 바울이 많은 곳에 가서 예수님의 이름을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의 삶을 살게 되었어요. 하나님, 나도 예수님의 제자 되고 성령 충만해져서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복음의 핍박자였던 바울도 변화시켜서 사용하신 하나님께서 나를 변화시킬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바울도 핍박자도 변화시켜 전도자 되게 하셨는데 우리를 전도자로 만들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지요. 그래요. 우리도 바울처럼 237 나라 5천 종족에 예수 복음 말하는 전도자의 축복을 누리는 우리들 되기로 해요. 그래서 지금도 바울처럼 영안이 어두워서 복음 전하는 사람을 핍박하고 괴롭히는 사람들을 전도자로 만드는 응답 누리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로 해요. 우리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핍박자 바울을 만나주시고 예수님이 그리스도 되신 언약을 붙잡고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모든 죄와 저주와 사단의 권세, 흑암 권세에서 벗어나 하나님을 만나며 하나님 만나는 축복을 많은 사람에게 전하다가 부름받았어요. 하나님, 우리 세광교회 유치부 친구들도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모든 족속 모든 지파 만민에게 땅끝까지 이르러 증거할 수 있도록 은혜 주세요. 우리 세광교회를 세우시고 39년 동안 함께 하시고 우리 교회의 생일로 하나님께 감사 예배 드리게 하셔서 감사드려요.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재림해 오시는 그날까지 복음이 끊어지지 않는 교회가 되어지게 하시고 그 교회의 언약을 전달할 주역으로 주인공으로 우리 유치부 친구들을 하나님께서 사용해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